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MC 누리쌤입니다. 자, 여러분 듀오링고 테스트 공부 잘 하고 계시죠? 우리 시험이 조금 변경이 된 부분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려 보려고요. 자, 보시면 듀오링고 테스트 실제 시험 시 책상 주변을 360도로 스캔하는 규정이 도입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자, 별거 아닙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시험을 보는 장소 있잖아요. 거기에 노트북을 기준으로 360도 일어서 가지고 쭉 주변을 촬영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트북 주변에 저 아무것도 없어요 라는 거를 먼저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험 보실 때 그 안내되는 화면에 따라서 쭉 진행해 보시면 어렵지 않으신데 제가 그 과정을 좀 디테일하게 잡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요거는 2025년 9월 15일을 기준으로 좀 시행이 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 화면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까지 쭉 얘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트북 주변을 360도로 촬영하라. 요거 좀 당황스러우셨죠? 아니, 갑자기 규정이 또 생겼다고? 이렇게 이제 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좋은 부분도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부정행위를 하지 않는 우리 선량한 우리 학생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거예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규정이 하나 더 생겨가지고 제가 굳이 굳이 방을 주변까지 스캔해야 되는데 이게 좋은 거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방 전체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스캔하는 건 아니고 진짜 노트북 화면을 기준으로 그냥 360도 이렇게 찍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고, 그리고 우리는 부정행위를 안 하잖아요. 부정행위를 근데 하는 것처럼 오해받으면 진짜 힘들잖아요. 싫고. 그래서 오히려 좋습니다. 미인증 확률은 그만큼 적어지고 시험의 공정성과 신뢰도는 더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360도 주변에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내가 시험을 보면 그만큼 규정이 더 강화가 되기 때문에 미인증, 이 학생이 부정행위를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의심도 좀 줄어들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에게는 너무 좋은 부분이라고 보고, 오히려 이렇게 규정이 강화가 될수록 듀오링고 테스트의 시험 점수를 더 공정하게 받아들이는 대학들도 많아지고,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대학이 이미 사실 det 시험을 다 점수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더 나아가서 큰 좀 범위로도 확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러면 시험 준비까지의 절차를 우리 한번 정확히 알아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푸는 것도 이제 시험이지만 문제 풀기 전에 det 시험에서 이제 아이디 체크하고 화면 조정하고 또 이렇게 이제 주변을 촬영하는 것까지 나오게 되는데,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쭉 설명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 여러분들 가능하시다면 영상 보시면서 휴대폰 있죠? 휴대폰은 가지고 와주시면 좋아요. 휴대폰을 우리가 촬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 절차대로도 한번 좀 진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같이 볼게요.
결코 복잡하지 않으니까 한번 정확하게 이해하고 세팅을 해두시고요. 시험 문제없이 잘 치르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화면 보면서 쭉 따라가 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시험 준비 스텝입니다. 휴대폰 연결이에요. 우리 DET는 컴퓨터와 내 휴대폰을 연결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우리 휴대폰으로 2차 촬영하는 것이 바로 시험을 보시고 나서 영상이 전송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연결시키는 건데요. 보시면 휴대폰 카메라 앱 있죠? 그거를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 QR코드를 촬영하시면 링크가 뜨고 Enter code를 입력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 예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바로 연결을 해 보실 수 있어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받은 네 가지 코드를 입력해 보시면 되는데 꼭 기본 카메라 앱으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뭐 다른 카메라 앱으로 진행하시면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시험 스텝이에요. 휴대폰 설정에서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정말 중요하거든요. 보시면 휴대폰을 완충해 주셔야 돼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시험 중간에 휴대폰 촬영이 끊기고 휴대폰이 꺼지면 그 시험은 무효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100% 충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 준비 스텝이요. 휴대폰 설정에서 방해 금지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막 휴대폰에서 카톡도 울리고 전화도 울리고 또 메시지가 올 수도 있고 이메일 알람이 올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을 절대 방해받지 않도록 방해 금지 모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방해 금지 모드 설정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휴대폰에서 한번 확인을 해주셔가지고 꼭 요거 미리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이렇게 화면이 뜨면 꼭 요 방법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시험 중 알람이 오면 시험이 미인증이 돼버려요. 왜냐면 어떤 부정행위로 간주가 될 수 있거든요. 어떠한 시험을 보는데 알람이 울리면 절대 안 되잖아요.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방해금지 모드는 필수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 시험 준비 스텝인데요. 휴대폰 설정에서 카메라예요. 카메라 보시면 노트북과 휴대폰 상호 간 카메라의 접근 권한을 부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화면이 뜨면 allows를 눌러주시면 돼요. 아하, 그럼 모션과 방향을 감지하는 권한도 허용을 해주시고 내가 이 컴퓨터와 이 휴대폰을 연결시키겠다. 그리고 이 휴대폰에서 영상 촬영하는 것은 이 컴퓨터로 바로 전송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편리한 게 우리가 시험을 다 보고 나서 휴대폰에서 찍었던 영상을 어디다가 막 업로드 해가지고 거기 또 전송하고 뭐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바로 전송. 아주 괜찮죠.
그래서 요 설정까지가 필수 또 준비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더 이어나가서 노트북 주변을 스캔해 주셔야 돼요. 요게 이제 새롭게 좀 도입된 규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은요, 일단 자리에 일어나세요. <clears throat> 여기 사진 보시는 것처럼 노트북 앞에 이렇게 딱 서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데, 이후 휴대폰을 컴퓨터 쪽으로 먼저 비춰요. 여기 지금 예시 사진 보시는 것처럼 화면과 키보드 모두 촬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화면만 촬영도 안 되고 키보드만 촬영도 안 되고 화면과 키보드를 모두 이렇게 보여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화면과 키보드가 모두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천천히 한 바퀴를 돌면 돼요. 쭉 한 바퀴를 돌면서 주변을 360도로 천천히 전체를 스캔하는 겁니다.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swipe 될 수 있도록 쭉 화살표가 나와요. 그래서 그대로 쭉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는 키보드를 화면에 일단 담아주시고 비춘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자, 왜냐면 키보드부터 모니터 화면, 그리고 그 모니터 화면의 위쪽까지도 아무것도 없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화면을 키보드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쭉 위로 올린 다음에 휴대폰을 올리면서 컴퓨터 뒤쪽 공간을 이 예시와 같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내가 키보드부터 모니터 화면 그리고 그 모니터 화면의 위쪽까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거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왜냐면 시험을 응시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내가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모니터를 보는데 그 모니터 위쪽이나 옆쪽에 혹시나 뭐가 있으면 이게 부정행위로 간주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시선이 너무나도 흔들리게 되면은 혹시 모르니까 미인증이 될 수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미리 노트북 화면의 위쪽까지도 보여주시게 되면은 사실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아, 이 학생이 모니터 화면에서 시선이 조금이라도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뭐 부정행위 하려고 하는 것까지는 아니구나 라고 조금 미리 소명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360도 촬영하시는 것도 사실 어렵지 않죠? 예, 새로 규정이 도입된 것은 맞는데 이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큰 오류 없이 잘 되시다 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시험 보시기 전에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과정을 쭉 진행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det 시험 세팅법을 좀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휴대폰 연결이야. 두 번째는 배터리 100% 충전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방해 금지 모드 설정에서 알람 같은 게 울리지 않도록 하는 거였죠. 네 번째는 카메라 연결 설정이야. 카메라가 이 시험을 볼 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가 노트북 주변을 360도로 쭉 촬영하는 거였죠. 일어서 가지고 노트북부터 360도 쭉 돌아가면서 촬영. 그리고 마지막에는 키보드부터 모니터 화면, 모니터 화면 위쪽까지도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러면 시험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너무 괜찮죠? 충분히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거고, 이 규정이 오히려 업데이트가 되면서 더 좋아진 부분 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귀찮은 부분들이 있으실 수 있더라도 그냥 그 화면대로 쭉 진행하시면 되니까 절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먼저 이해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당황하지도 않으실 거고 그냥 쭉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 준비가 모두 완료됩니다. 별거 아니죠? 여러분들 충분히 잘 따라가 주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det 시험은 이렇게 항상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우리 유튜브에서 최대한 빠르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어나가서 듀준사 네이버 카페에서도 더 빠르게 소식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듀오링고 시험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막막함이 있거나 좀 어려우신 부분이 있다면 듀준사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네이버 카페 화면이 뜰 거예요. 거기 등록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정보들 가져가 주시면 좋겠고요. 더 이어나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과 우리 듀준사 네이버 카페에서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어떻게 어떤 부분을 먼저 공부하고 또 어떤 자료까지 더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지도 바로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공부 쭉 이어나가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시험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진짜 너무 기쁘죠? <laughs> 아, 별거 아니구나. 아, 너무 걱정했구나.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우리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바로 시험 시작도 가능하신 거고요. 결국 여러분들 시험 잘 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공부해 주셨던 모든 내용들, 모든 전략과 자료와 모든 나의 지식들을 진짜 뽐내고 오세요. 항상 이 시험은 자신감이거든요. 여러분들 자신감 완벽히 채워진 상태로 시험 잘 보고 오시고, 이 시험 규정으로 인해서 너무 좀 불이익이 있거나 어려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가 좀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고요. 더 이어나가서 듀준사 네이버 카페에서도 많은 소식 좀 공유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험 잘 보고 오세요. Just do your best. 감사합니다.